어, 사실 처음에는 영국 유학을 준비했었는데요. 비용적인 문제가 너무 커서 네덜란드 유학을 선택하게 됐는데, 거기에 또 암스테르담 대학교까지 알게 되었는데, 암스테르담 대학교의 랭킹도 꽤 상위권에 있고, 또 학비도 저렴하고, 또 졸업하면은 그 취업 비자도 나오기 때문에 암스테르담 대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봤던 수학 시험이 난이도가 조금 저는 어려웠다고 생각했는데, 네덜란드 가서도 어, 역시 이 수준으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좀 더 제가 친구들하고 같이 노력하고 연습해서 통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덜란드는 일단 저는 케이엘엠이라고 네덜란드 항공편을 타서 직항으로 가서 도착해서 어, 택시를 타서 저는 이제 기숙사까지 갔는데요. 이제 처음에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official taxi stop이라고 거기서 택시를 타야 되는데, 불법적으로 이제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가지 말고 항공 공항에 있는 official taxi stop을 가시면 됩니다.
비용 차이가 얼마나?
Official taxi stop에서 타면은 보통 최소가 육십 유로에서 제일 높으면 구십 유로까지 가고요. 근데 만약 이제 그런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타면은 보통 삼백 유로까지 나오게 됩니다. 어, 파운데이션 학생 국적 비율은 아무래도 중국인? 예, 중국인이 아무래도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의외로 한국인이 많더라고요. 네, 요번에 갔는데 한국인들이 꽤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한국인이 그 다음 많고, 그 다음에는 또 의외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나 러시아 쪽에 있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반 안에 다른 국적 학생들과 같이 있으니까 저희가 영어로 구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영어를 또 하게 되고, 또 영어를 빨리 습득할 수 있고, 영어를 같이 소통하면서 서로 배워가고 이런 점이 좋은데, 반면에 이제 또 한국인들끼리 이제 같은 국적 나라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 또 끼리끼리 놀기 때문에 자기네 언어를 쓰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우선 수업 안에 몇 명 있나 보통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이 있는데 거기 안에서 이제 조금 더 자유로운 방식으로 저희는 진행하는 것 같아요. 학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어떤 딱딱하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질문도 하고 발표도 하고 뭐 group discussion 뭐 이런 것도 하면서 다양하게 네, 좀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제가 제일 어려워했던 과목은 아무래도 수학이 아니었나 싶고요. 수학에 제가 많이 외국에서 수학을 배우다가 여기 한국에서 수능 수학을 안 배우고 외국에서 쭉 배우니까 저는 조금 따라가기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제가 제일 좋아했던 과목은 아무래도 경영고, 또 저는 약간 발표하는 이런 프레젠테이션 이런 거를 좋아해가지고 네, 경영을 좋아합니다. 어, 그런 제도가 있긴 있어요. Personal tutorial이라고 해가지고 어, 매주 한 번씩 한 시간씩 이렇게 만나서 선생님들하고 만나서 그렇게 자기 어떤 고민거리나 이런 거를 털어서 같이 얘기해 줄 수는 있는데, 사실 네덜란드를 가게 된 후부터는 이제 혼자서 스스로 독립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에 의존하거나 기대서는 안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가서 자신감 있게 잘 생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해요. 어, 육십 퍼센트 달성이 이제 사실 저도 처음에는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서 저하고 똑같은 수준의 친구들과 같이 함께 하니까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합니다.
들어갈 수
충분히, 예, 과정만 잘 따라가고 수업도 잘 안 빠지고 수업 참여도만 높으면은 잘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제 친구들 중에서도 있는데요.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에라스무스나 레이든, 뭐 우트렉 이런 대학교들을 어, 파운데이션 과정을 통해서 지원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보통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암스테르담 대학교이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우선순위로 두고 그 다음에 타 대학교를 선택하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장학금은 이제 파운데이션에서 주는 장학금이 있는데요. 따로 그건 보통 이제 마지막 끝날 때쯤에 저희가 직접 신청을 하고, 또 예를 들어서 이백 자의 글을 써야 되고 또 인터뷰도 응해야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저는 바빠서 선택을 안 했습니다. 네, 그건 빼주세요. <laughs> 사실 그 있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거나 그래서 다른 클래스로 옮긴 학생은 몇 명 있었어요. 근데 보통 그런 학생들은 처음에 사실 제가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적응도 안 하고 바로 그냥 마, 마음에 안 들어서 옮기는 건 좀 아니라 생각하고, 처음에 한번 보고서 어, 선생님과 한번 얘기를 해보고 나 이런, 이런 점이 마음에 안 들다 해서 선생님과 합의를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옮기는 게 옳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살았던 기숙사.
어, 제가 살았던 기숙사는 정말 옛날에 지어진 빌딩인데요. 프린스 헨드리카드라고 거의 십팔 세기 이때 지어진 빌딩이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처음에 좀 놀랐어요. 너무 오래된 빌딩이고 너무 빌딩 자체가 약간 녹슬었고 해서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적응하다 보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룸메이트랑 같이 살아서 또 외로웠던 점도 별로 없었고 같이 공유하면서 사니까 괜찮더라고요.
물가는요?
보통 그 비용은 보통 삼백 유로에 또 한 달 용돈 팔십만 원, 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총 포함해서 그러니까.
기숙사비 포함해서?
네, 기숙사비까지 포함해서. 여가 시간 때는 저는 스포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사이언스 파크에 놀러 가서 축구를 주로 했습니다. 여행은 네, 네덜란드 내에서만 했는데 저는 박물관을 주로 방문을 했고요. 또는 이제 운하가 많기 때문에 거의 암스테르담이 운하의 도시이기 때문에 거의 그냥 사진기 하나 들고서 그냥 이런 데 저런 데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하루에 보통 음, 최소 서너 시간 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특히 이제 일, 이, 삼 학기로 나눠지는데 일 학기 때는 좀 열심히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고, 이제 조금 일 학기 통과하고 좀 긴장 풀리고 느슨해지니까 이제 가- 공부 안 할 때도 있고, 물론 막바지로 한, 할 때도 있는데, 근데 제가 추천해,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이제 복습, 그냥 매일 복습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오 점 오만 받고 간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이제 아이엘츠 이제 entry requirement 본과에 들어가려면 육 점 영이기 때문에 어, 아이엘츠 공부도 꾸준히 해야 되고, 어, 그래서 그냥 그 수준으로 가서 어, 자기가 그 생활권에 있다고 영어 공부 안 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하고 직접 자기가 직접 공부해야 되고, 네, 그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는 생활할 때 어려운 점은 빨래 또는 음식 이런 거 다 혼자서 해야 되니까, 또 통학까지 이제 자, 저는 자전거를 타고 다녔기 때문에 그런 점이 혼자서 해야 되는 게 좀 부담스럽지 않았나. 왜냐면 이제 공부까지 학업적인 면에서까지 체력적으로 딸리니까 그런 걸 모두 다 통틀어서 혼자서 해야 되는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선 거기 가서 누구한테 의존하려고 하지 말고, 어, 자신과의 싸움이라 생각해요. 어, 누군가 이길, 누군가를 이겨서 공부해야겠다는 마음보다 자신의 거울에 비치는 그 모습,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게, 어, 성공하지 않, 성공하는 비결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이죠. 네. 학비도 저렴하고 비용적인 측면에서 정말 너무 좋은 학교이고, 또 암스테르담의 어떤 이런 매력적인 도시에서 또 다닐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졸업을 하고서 네덜란드 내에서 이제 취업을 할 생각인데요. 취업 비자를 받아서 어, 취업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나라를 또 가서 경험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어, 다른 유학원도 사실 다 찾아봤는데 여기 영국 유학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정확한 정보와 또 신뢰성이 제일 높았거든요. 또 제가 아는 이제 기원이 형이 또 추천해 주- 주고 어, 하게 돼서 왔, 오게 됐습니다.
담당한 피아이 매니저에게 불만이 있다면?
불만이 없습니다. <laughs>
저 없지, 당연히.